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알이다이입니다. 레알이다이의 게리모드 PAC 멤버 PAC 소개. 고래패밀리아인데, 고래패밀리아랜다. 고래패밀리가 테미아가 돼버렸습니다. 자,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갑시다. 일단 나이 역순으로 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 레미! 와! 그리고 여긴 내 형! 내 아는 형! 타미! 타미! 나 타미! 아! <laughs> 아, 못하겠다. 자, 평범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아, 이렇게 목에 너무 부담이 가네요. 자, 타로형, 테미, 타미! 어와! 자, 다음. 우리, 저펄이 형. 점이. 나 점이. 모드 선생. 자, 다음. <laughs> 야, 이걸 자꾸 소개하려니까 뭐야, 이상한데? 오랜만에 소개하니까. 자, 다음. 박내명. 뭐라 해야 되지? 박미, 냄미? 냄미라 해야 되나? 박미라 해야 되나? 냄미로 해야겠다. 냄미가 더 좋다. 냄미! 어와, 난 냄미! 냄미! 그리고 여긴 아는 형 홍미! 나 홍미! 홍월형입니다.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 설명해드릴게요. 홍미! 자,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루도미! 나 루도미! <laughs> 아, 나 왜 이러지? 루도미! 그리고 여긴 내 형, 아는 형! 어딨어? 왈미! 나 왈미! 그리고 여기 내 친구랜다. 내 아는 형. 파워흑형 모미! 나 모미! <laughs> 아, 진짜 제가 봐도 제가 참 돌 플러스 아이 같네요. 자, 모장형 모미. 자, 다음. 그리고 여긴 내 아는 형 후미! 안나! 전역한 후미! Noclip하면 헬리콥터도 돌아가지. 두두두두두. 자, 바로 마지막 우리들의 맏형, 우리들의 사장님, 우리들의 CEO, 우리의 멘토 코미! 안나 코미! <laughs> 안나 코미! <laughs> 자, 이로써 모든 고래 패밀리 태미가 소개 끝났습니다. 자, 여기서 원조 태미 한번 <laughs> 원조 태미 한번 보고 가시죠. 자, 나 태미! 나 태미! 그런데 태미 알러지 있어. 핵 알러지 있어. 핵 알러지 있어. 호액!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바이바이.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. 농담크.